그렇게 깨어 계신, 깨어 계신 상태에서 몸 관찰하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로 유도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깨어 계시고요. 깨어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의식을 왼팔로 보내보겠습니다. 왼팔에 정신을 집중하십시오. 손끝, 끝, 끝에부터 손바닥, 손등, 손목, 팔, 팔꿈치, 어깨까지 왼팔을 스캔하듯이 두루 느껴보겠습니다. 왼팔에 에너지가 충만해짐을 상상하십시오. 왼팔을 느낀 상태에서 그대로 의식을 오른팔로 보내보겠습니다. 손가락 끝부터 손바닥, 손등, 손목, 팔, 팔꿈치, 어깨까지 오른팔을 스캔하듯이 두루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오른팔에 에너지가 충만해짐을 상상하십시오. 양팔을 동시에 느낀 상태에서 그대로 의식을 머리와 몸통으로 보내보겠습니다. 정수리부터 전면, 얼굴 전면, 양측면, 후면, 아래로 목, 가슴, 배, 양옆구리, 등까지 몸과 네, 머리와 몸통을 두루 스캔하듯이 느껴보겠습니다. 머리와 몸통에 에너지가 충만해짐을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에너지로 가득 참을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양팔, 머리와 몸통 네, 느낀 상태에서 그대로 의식을 왼쪽 다리로 보내보겠습니다. 왼쪽 다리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발끝부터 발바닥, 발등, 발목, 종아리, 무릎, 허벅지, 둔부까지 왼쪽 다리를 스캔하듯이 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왼쪽 다리에 에너지가 충만해짐을 상상하십시오.
양팔, 머리와 몸통, 왼쪽 다리를 느낀 상태에서 그대로 의식을 오른쪽 다리로 보내보겠습니다. 발끝부터 발바닥, 발등, 발목, 종아리, 무릎, 허벅지, 둔부까지 오른쪽 다리를 스캔하듯이 느끼시면서 의식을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다리에 에너지가 충만해짐을 상상하십시오. 이제 그렇게 부분적으로 느끼던 의식에서 의식을 확장해서 몸 전체로 예, 보내보겠습니다. 의식을. 깨어있으면 그대로 유지하시고요. 생각은 잘 안 일어나실 겁니다. 계속 예, 부위 부위마다 집중을 했기 때문에 생각은 안, 안 일어나실 겁니다. 그래도 중간중간 참나를 느끼시면서 몸 전체를 통으로 관찰하세요. 그러는 가운데 법공의 체험이 예, 예, 느껴질 수 있습니다. 참나의 작용으로 내가 몸을 인식하는구나. 저 밖에 내가 어, 대상을 관찰한다는 게 참나의 작용으로 일어나는구나, 이렇게 느껴지시면은 여러분들은 훌륭하게 법공을 체험하신 게 되는 겁니다. 바깥 세계가 별도로 있는 게 아니고 내 의식에 설령 바깥 객관 세계가 있다 하더라도 내, 나한테 인식되기는 내 의식의 작용으로, 내 순수 의식의 대상에 대한 알아차림으로 나한테 인식이 되는구나, 이렇게 느껴지시면은 법공에 대해서 어, 감이 오실 겁니다. 그렇게도 예, 몸 관찰하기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의식이 몸 전체로 뻗어 있습니다. 네. 정수리부터 양 손끝, 양 발끝, 발끝까지 다 느껴집니다. 그렇게 관찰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몸 전체가 밝은 빛으로 어, 환하게 빛나고 있다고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몸 전체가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황금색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황금빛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그 밝은 빛이 몸에 막혔던 기혈을 뚫고 어, 또 한편으로 몸에 안 좋은 부위, 여러분들 특히 기능이 약하거나 어디가 아픈 부위가 있다면은 그 부위로 가서 어, 그 빛의, 빛이 그 부위를 치유한다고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막혔던 기혈을 뚫고 네, 황금색 빛이 여러분 안 좋은 부위를, 약한 부위를 치유한다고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온몸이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밝은 빛에 의해 여러분의 몸이 치, 어, 정화되고 치유된다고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잠시 그 빛, 어, 빛에 둘러싸여 어, 어, 깨어있어 보겠습니다. 참나 유지, 유지하시면서 몸 전체가 환하게 빛나고 있는 상태를 네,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깨어 계신 가운데 이제 그 몸 전체를 인식하던 의식을 하단전 한 점으로 모아보겠습니다.